이렇게 놓으시고 어드레스를 서서 왼쪽 어깨를요, 이 오른발 앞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턴을 해보세요. 민, 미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를 중간을 두고 그냥 턴을 해본다고 생각하세요.
음.
그러면 어깨 턴이 충분히 되죠.
정프로처럼 유연한 여자 프로들은 왼쪽 어깨를 넣어도 오른쪽 어깨가 물러나서 상관없는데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<clears throat> 왼쪽 어깨를 넣으면서 오른쪽 어깨를 못 빼요.
아,
<clears throat> 왼쪽을 넣고 있는데 오른쪽은 못 빼. 오른쪽을 못 빼. 그래서 이렇게 가.
아.
어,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유연성이 떨어지신다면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질 수 있게, 오른쪽 사이드가 뒤로 이렇게 빠질 수 있게 좀 연습을 하셔야지.
오른쪽 어깨가 막혀서 안 가시는 분들은 오른손 한 손으로 백스윙을 한 다음에 만들어 놓고 잡아보세요. 음. 그럼 왼쪽 어깨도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.
네. 키를 조금 더 오른쪽에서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왼쪽에 주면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걸 왼팔을 필라고 엄청 애쓰다가 오히려 동작이 더 좁아질 수가 있어요.
떨어지시는 분들.
그래서 오른쪽 사이드를 더 넓힌다, 오른쪽이 아크를 더 만들어준다 생각하고 회전을 해야지 백스윙 때 몸의 회전을 조금 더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